키는 이천이십사 시즌 내야진 전력에 가장 큰 물음표를 안고 있습니다. 전직 캡틴 이루수 김선빈은 벌시장에 나갔다. 무조건 백 퍼센트 잔류를 보장할 수 없기에 현재 시점에서 이천이십사 시즌 전력 구성의 상수가 될 수 없습니다. 삼루수 김도영과 유격수 박찬호는 각각 헤드퍼스트 슬라이딩과 사구로 인한 손 부상으로 장기 재활이 필요한 수술을 받았습니다. 두 선수 모두 이천이십사 시즌 초반 완벽한 컨디션으로 일 군에 합류할 수 있을지가 미지수다. 일루수 황대인도 오른쪽 팔꿈치 뼈 조각 제거 수술을 받아 재활이 필요합니다. 이처럼 주축 내야진에 많은 물음표가 따라 붙는 가운데 키는 변우혁, 김규성, 홍종표, 박민 등 내부 자원 육성에도 신경 쓸 계획입니다. 다만 젊은 내야수들이 일 군 무대에 통할 수 있을 정도로 올라오지 않는다면 이천이십사 시즌 초반 팀 운영에 큰 차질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장기 레이스에서 승자가 되기 위해선 depth 강화가 필수입니다. 특히 베테랑 야수들이 갑작스럽게 생길 수 있는 공백을 잘 메워준다면 위기 상황에서 빨리 탈출하는 계기가 만들어진다. 이천이십삼 시즌 통합 우승을 달성한 엘트윈스의 경우에도 시즌 초반 오지환의 부상 공백을 잘 메워준 베테랑 내야수 김민성의 활약상이 돋보였습니다. 키도 경험이 쌓인 내야수 존재감이 절실한 분위기입니다. 그런 역할을 잘 수행했던 류지혁이 이천이십삼 시즌 중반 트레이드로 팀을 떠났기에 공백이 더 실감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기아가 외부 영입을 통해 베테랑 내야수 보강에 나설지 주목되는 분위기입니다. 설 시장에선 김민성과 강한울이 내야 depth 보강 가능 자원으로 나와 있다. 김민성은 이천이십삼 시즌 백십이 경기에 출전해 타율 영 점 이, 사구 육십팔 안타 팔 홈런 사십일 타점으로 반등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내야 전 포지션 소화가 가능한 데다 여전히 녹슬지 않은 좌투수 저격 타격 능력을 보유했습니다. 몸관리에 철저한 데다 따뜻한 리더십으로 후배들의 귀감을 사는 김민성은 장기 레이스에선 꼭 필요한 선수입니다. 한편 현재 기아 구단과 김선빈의 에이전트가 협상을 진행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양측 모두 세부적인 내용을 밝히지 않아 금액을 가늠하기는 어렵지만 김선빈 측은 지난 사 년간의 실적을 앞세워 일 차 볼 조건이었던 사 년 사십억 정도의 금액을 원하는 모양새로 알려져 있고 구단은 김선빈의 나이와 몸 상태를 고려해 이 플러스 일 형식의 삼 년 삼십억 계약 정도를 원하고 있죠. 심재학 단장은 현재 구단과 에이전트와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 십육 년 원클럽 프랜차이즈 스타의 베네핏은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돈이 들어가는 중요한 계약이다. 계약은 냉정하게 해야 한다. 향후 활약 가능성을 면밀하게 분석하고 조건을 제시했다면 협상 원칙을 밝혔습니다. 기아타이거즈는 당시 오버페이는 하지 않겠다는 방침을 세워두고 있었는데 김선빈과 함께 얼 자격을 얻은 안치홍이 롯데로 이적하면서 변수가 생겼고 김선빈은 프랜차이즈 스타를 또 놓치면 안 된다는 팬들의 지원 사격 아래 육십억 원의 계약을 맺을 수 있었죠.
몸 상태를 고려해 이 플러스 일 형식의 삼 년 삼십억 계약 정도를 원하고 있죠. 심재학 단장은 현재 구단과 에이전트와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 십육 년 원클럽 프랜차이즈 스타의 베네핏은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돈이 들어가는 중요한 계약이다. 계약은 냉정하게 해야 한다. 향후 활약 가능성을 면밀하게 분석하고 조건을 제시했다면 협상 원칙을 밝혔습니다. 기아타이거즈는 당시 오버페이는 하지 않겠다는 방침을 세워두고 있었는데 김선빈과 함께 얼 자격을 얻은 안치홍이 롯데로 이적하면서 변수가 생겼고 김선빈은 프랜차이즈 스타를 또 놓치면 안 된다는 팬들의 지원 사격 아래 육십억 원의 계약을 맺을 수 있었죠. 하면서 변수가 생겼고 김선빈은 프랜차이즈 스타를 또 놓치면 안 된다는 팬들의 지원 사격 아래 육십억 원의 계약을 맺을 수 있었죠. 원의 계약을 맺을 수 있었죠.